무대 위에서 벌어진 작은 해프닝이 크리스마스 같은 순간이 됐습니다. 그룹 스트레이 키즈의 현진이 무대에서 잃어버린 초고가 귀걸이를 멤버 필릭스가 찾아주며 화제가 됐습니다. 사건은 25일 인천 영종도 인스파이어에서 열린 2025 SBS 가요대전에서 벌어졌습니다. 현진은 Do It과 세리머니 무대를 마친 뒤 무대 바닥을 유심히 살피는 모습이 방송 화면에 포착됐습니다. 곧이어 멤버들도 함께 무대 바닥을 살폈고 잠시 뒤 필릭스가 무대 틈새에서 귀걸이를 발견해 들어 올렸습니다. 현진은 필릭스를 끌어안으며 안도의 미소를 지었고 현장은 마치 보물을 찾은 듯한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문제의 귀걸이는 까르띠에의 팬더 드 까르띠에 이어링으로 공식 판매가만 약 8050만 원에 달하는 초고가 주얼리입니다. 현진은 까르띠에 ambassador로서 공식 행사와 무대에서 해당 브랜드 주얼리를 착용해 왔습니다. 공연 후 현진은 팬 소통 플랫폼을 통해 오늘 필릭스 아니었으면 울면서 퇴근할 뻔했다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팬들 역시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 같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스트레이키즈는 정규 4집 카르마와 DO ITU로 빌보드 200 8연속 1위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글로벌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